네, 신성델타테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어제 또 요청을 하셔가지고 또 이것저것 좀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 네, 자, 일단 여러분들 특허 상황을 먼저 보고 가시죠. 일단 여기 보시는 것처럼 남아프리카 공화국 특허 등록을 먼저 시작했고요. 이렇게 시작을 했고요. 그 다음에 국내 특허는 이렇게 들어갔죠. 네, 이렇게 전도성 구조체 및 이를 포함하는 장치. 자세한 걸 좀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일단은 이거 보고요. 일본 특허 설명을 드리고요. 일단 저도 공대 출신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뭐 이쪽 초전도체까지 제가 뭐 디테일하게 뭔가를 알진 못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 이 초전도체라는 건 뭐냐면 이 극저온이 되면은 전기는 저항값을 가진단 말이에요. 이 저항값이 0이 되는 거를 초전도체라고 해요. 근데 얘네들이 하는 건 측정상의 오류라고 하는 이유가 이제 초전도체를 이렇게 실험을 하면 이게 어느 부분에서 측정을 했을 때는 전기 저항값이 0이 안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초저온이라는 그 것 자체가 분포가 되어 있는 게 불규칙하게 분포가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전기선처럼 되어 있는 시스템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이쪽에서 되면은 저온이 될 수도 있고 여기에서 되면 저항값이 0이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아직은 불완전한 단계인데 그거를 실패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제가 이분들이 이제 그 이석배 박사하고, 이석배 박사는 사실 지금 뭐 검증이나 공개 같은 건 중요하지 않다. 우리는 이거를 연구를 해야 되고 우리가 충분히 공중부양하고 제로 저항을 이미 우리는 목격을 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현재 진행되고 있는 게 캐나다가 대기 중이고요. 특허 대기 중이고, 호주는 일단 2차 거절이 나왔거든요. 근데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죠, 구독자님들. 이게 초전도체가 나와서 상용화가 되는 순간 석유 필요 없고요. 극단적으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석유 필요 없고요. 모든 발전소 필요 없어요. 자, 그러면 지금 이 석유에 관련된 재벌 협력사, 발전소에 관련된 재벌 협력사들 어떻게 될까요? 난리 나지 않을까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걸 카르텔이라고 보는 거예요. 저만 얘기를 한 게 아니라 이 초전도체 관련된 영상들을 보시면요, 댓글들에 나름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과학에서 방귀 낀다는 사람들이 댓글 쓴 걸 보세요.
이건 실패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해요. 가장 지금 이게 특허를 못 받는 가장 큰 이유는 이거라는 거죠. 카르텔. 그러니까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설명드렸잖아요. 초전도체에 관련된 기술을 제가 듣기로는 미국엔 이미 이 기술을 가지고 있다라고 들었어요. 근데 얘네들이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굳이 이거를 지금 꺼낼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 석유가 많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진짜 상용화돼서 이게 초전도체가 성공이 되면 이게 왜 무섭냐면 지금 핵융합을 우리가 하고 있는데 인공태양이라고 하죠. 인공솔라. 그거를 60초 보관하면 성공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보관할 수 있는 보관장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초전도체가 만약에 이게 보관함이 이게 되면은 초저온을 유지하기 때문에 이게 파괴될 일이 없는 거예요. 인공솔라가 계속 핵융합을 일으킬 수가 있는 거죠. 무한에너지예요. 무한에너지. 그래서 얘네들 같은 경우는 지금 얘네들 머릿속엔 그거예요. 지금 초전도체가 나올 때가 안 됐다. 예, 과학도 이게 진일보 단계라는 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제일 중요한 게 이거죠. 네, 석유로 돈 벌어 먹어야 되는데 지금 초전도체 나오면은 끝나는 거예요. 쉽게 설명하면, 좀 더 쉽게 여러분들한테 좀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철기 시대인데 갑자기 탱크가 나타난 거야. 그러면 어떡하겠어요? 징기스칸이 천하를 통일해야 되는데 갑자기 탱크가 나타났어. 답이 없잖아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얘네 이석배 박사하고 김현탁 교수가 연구하고 있는 이거는 지금 얘네들이 반기지 않는 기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좀 아이러니한데 그걸 얘기해주자면 끝도 없고, 일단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고요. 주시고요. 2부에서 이제 기술적으로 좀 설명드릴게요. 우리는 신성델타 테크가 중요하니까. 제가 오늘 또 공부를 많이 했어요, 이거. 제 매매 기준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추세 매매라는 걸 많이 하는데요. 추세 매매 기준은 기본적으로 주가라는 거는 오르고 내림을 반복합니다. 이런 식으로 오르고 내림을 반복하는 그 사이에서 매수와 매도를 같이 진행을 하는 것이죠. 지금 이 고점과 저점을 연결해서 밑줄을 하나 그어 볼 텐데요. 이런 식으로 차트가 수렴하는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자리 있지 않습니까? 추세가 시작하는 지점. 사실 여기에서 저점에서 횡보하고 반등하는 이 시점에서는 수익을 내기가 어렵습니다. 언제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 종목 LS 일렉트로닉을 제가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언제 여기에서 수급이 들어왔는지 체크를 해야 되는데요. 23년 7월 24일 기준으로 해서 1140만이라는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1차 파동이 나왔을 때 여기를 매수 타점으로 보는 겁니다. 매수 타점이라고 해서 여기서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죠. 추세가 다시 꺾이고 수렴하는 시점, 즉 추세가 꺾였다라는 건 뭐죠? 이평선하고 캔들이 붙은 시점이 여기가 매수 타점이 된다라는 겁니다.
엘리어트 파동이 됐던 그리고 뭐 헤드앤숄더가 됐던 대파동은 거의 2파에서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세가 한번 분출한 이후에 이평선하고 수렴하는 자리, 이 자리에서 매수 타점으로 보고 여기에서 길게 롱으로 가져가는 편이 많습니다. 여기에서 시작되는 가격을 보면 66,400원입니다. 하지만 추세가 끝나는 시점은 어디죠? 23만 원입니다. 그러면 약 몇 배가 올라갔죠? 6만 원이 24만 원이 되면 4배입니다. 내가 1,000만 원을 들어갔으면 4천만 원이 됐고 1억이 들어갔으면 4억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세 매매를 많이 이용하는 편입니다. 뭐 단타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뭐 스윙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우량주 위주로 롱으로 많이 가져가는 편이고요. LS일렉트로닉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크고 무겁기 때문에 이렇게 추세가 이어지는 간격, 그러니까 저점에서 고점까지 찍는데 보통 5개월에서 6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립니다. 하지만 중소형 기술주 같은 경우에는 1개월에서 2개월 정도 포지션을 가지고 가면 저점 대비 적게는 5배에서 10배까지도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종목으로 대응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실시간 매매를 하는데요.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구독자님들한테도 혜택을 자그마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혜택을 드리고 있냐면, 제가 이렇게 바닥에서 들어갈 때 매수하겠습니다라고 들어가고요. 그리고 고점에서 팔아야 될 때 매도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조정이 이렇게 나오면 여기에서 똑같이 LS일렉트로닉 매수 들어갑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다시 고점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지금 주식을 하면서 매매에 대해서 어려움을 가지신 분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주식을 언제 들어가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언제 팔아야 될지도 모르겠고 내가 팔고 나서 50% 100% 올라갈 때 속쓰린 경험 한 번씩은 있으실 겁니다. 반대로 내가 목표가를 15만 원까지 봤는데 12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조정이 나와서 팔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으실 겁니다. 저는 단순하게 캔들의 모양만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거래량과 괴리율, 이격 이 세 가지를 보고 판단하는데요. 이격 같은 경우에는 이평선과 캔들의 위치가 벌어진 걸 이격이라고 합니다. 괴리율 같은 경우에는 이론 가격과 실제 가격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론 가격이라는 거는 펀드멘탈, 즉 애널리스트들이 평가한 이 기업의 EBITDA를 분석해서 재무 분석을 분석해서 판단된 가격이 있고, 그 가격보다 높으면 종목이 과열됐다, 낮으면 종목에 비해서 침체됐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렇게 과열과 침체되는 구간에서 매수라는 걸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하고 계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영상을 처음 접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릴까 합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알림 신청이 완료되면서 제가 이런 자리, 저점에서 매수를 해야 될 자리에서는 매수 들어갈게요 라고 문자를 넣어 드릴 거고요. 고점, 이렇게 팔아야 될 자리에서는 제가 지금 LS 일렉트로닉 매도할게요 라고 문자를 넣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면 어떤 식으로 실제 이런 식으로 효과가 있는지 근거가 필요하잖아요. 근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은 2주 전에 제가 찍었던 영상인데요. HMM 2년 만에 다시 그때 구주식 됩니다. 주가 방향 완전 분석 앞으로 이렇게 흘러갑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당시의 주가는 보시는 것처럼 19,200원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어디까지 제가 목표가를 잡았는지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하시죠.
보이시죠? 여기서도 전고점 이상 나왔죠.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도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적어도 어디까지 볼 수가 있어요? 단기적으로는 19,800원까지는 볼 수 있고, 여기에서 조정이 살짝 눌림을 준다 하더라도 어디까지 볼 수 있어요? 21,000원에서 여기까지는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실적이 받쳐준다라고 하면 뭐예요? 여기 보이시는 이 자리 22,650원까지도 한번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자, 보시는 것처럼 22,650원까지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현재 주가 간단하게 체크하고 가시죠. 네, 보시는 것처럼 19,000원에서 들어가서 23,000원까지 목표가를 터치하고 내려왔습니다. 그러면 이 사이에서 자그마치 한 30%의 수익률을 올릴 수 있었던 것이죠. 그 안에서도 분명히 이렇게 저점이 만들어졌고요. 고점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러한 자리, 저점에서 수렴하는 자리에서 저는 매수 신호라는 걸 드리고, 고점, 청산, 저항이 맞는 자리에서 매도라는 걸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서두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실시간으로 제가 매수와 매도를 할 때 저하고 같이 매수와 매도를 참여하실 분들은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알림 신청이 완료되면서 기존에 계신 구독자님들 전화번호 아래에 같이 기입을 해서 일괄적으로 같이 문자를 넣어 드릴 겁니다. 그래서 본업이 있고 내가 공사다망해서 실질적으로 주식창을 자주 보기 어렵다. 그리고 내가 주식을 한 지는 오래됐지만 정확히 어디에서 사고 팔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별도로 들어가는 비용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저께 이제 급등이 한번 나왔잖아요. 10 몇 프로 정도 올라갔는데 아직 이슈는 없어요. 특별한 이슈 때문에 올라간 것 같진 않고, 이렇게 보면은 기술적으로 상승인지 하락인지 잘 보이지 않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 명확하게 보이죠. 이렇게 지지선을 이탈하지 않고 있어요. 여기에서는 적삼병 나왔죠. 그리고 흑삼병 나왔단 말이에요. 제가 지난주에 그랬죠. 9월 달이 중요하다.
첫 거래일이 중요하다. 첫 거래일이 양봉일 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지금 2일 차인데 현재는 여기 지지선을 벗어나지 않고 있는 상황이라서 현재 이게 뭐 더 떨어진다, 더 올라간다 라고 우리가 선뜻 예측을 할 수는 없어요. 분봉상으로 좀 보면은 제가 지난번에 이제 지지와 저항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 주가가 저점에서 올라오고 나서 저항을 맞은 다음에 다시 하락을 하면 기술적인 반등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주가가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지금 시가까지 내려왔단 말이에요. 그죠? 그리고 나서 지금 옆으로 횡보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분봉상 봤을 때는 기술적으로 한 번 더 반등이 가능해요. 이런 식으로. 그런데 지금 왜 음봉이 나왔는지가 중요한데 여기 보시면 제가 박스를 쳐놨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이 녹색 선이 62평선이고 여기가 22평선, 250, 120 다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이평선이 전부 몰아져 있으니까 얘가 올라오면서 뭐가 있는 거예요? 매도세가 강해지면서 눌려진 거란 말이에요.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평선이라는 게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설명드렸지만 120선은 뭐예요? 120일 동안 이 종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가격이에요. 60은 60일 동안, 20은 20일 동안, 240은 240일 동안 이 종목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수익률이에요. 하면은 지금 이 가격이 보시면은 대략 얼마 정도 되냐? 자, 120선은 64,000원이에요. 여기 20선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 60선, 60일 가지고 있는 분은 67,000원이에요. 그리고 240선 가지고 있는 건 66,000원이에요. 그러니까 64,000원, 66,000원, 67,000원, 3,000원 사이 왔다 갔다 한 거예요. 그러니까 6만원, 59,000원에서 이제 기술적 반등이 되니까 너도 나도 그냥 뭔 거예요? 팔아버린 거죠. 그러면서 심지를 달고 길게 내려온 거예요. 근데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리지만 주가가 이렇게 하락했다고 해서, 그러니까 지지대, 여기가 이제 지지대잖아요. 이렇게 여기를 터치했다라고 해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리지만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고 나서 기술적으로 반등하는 자리에서 매수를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얘가 바로 올라가기보다는 이렇게 좀 층을 만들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크거든요. 이런 식으로 층을 만들면서 점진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좀 있어요. 다만 지금 우리가 섣부르게 뭐 올라갈 것이다, 떨어질 것이다 섣불리 예측할 수 있는 단계는 아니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는 긍정적이죠. 왜냐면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지만 얘가 보시면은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여기에서 이평선 수렴하고 여기서도 이평선 수렴, 여기서도 이평선 수렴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얘가 주가가 올라갔다가 여기 터치하고 나서 반등이 나왔잖아요. 여기를 터치하고 나서 조금 걸렸지만 반등이 나왔단 말이야. 지금 자리에서도 한 번 더 이렇게 기술적 반등이 나오지 않겠냐라고 판단하시는 분들이 많은 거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사실 나쁘지 않은 포지션이에요. 왜냐면 이평선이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다만 조금 우려가 되는 부분은 뭐냐면 이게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이거든요. 원래 세 번째에서는 이탈을 하는 게 정상이에요. 상식적으로. 근데 무조건 이게 정석대로 간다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내일하고 모레 주가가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자리를 지켜주냐, 아니면 여기가 이탈이 되면은 조금 눌렀다가 올라갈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다라는 게 이제 포인트죠. 그래서 위에 있는 연락처 010-3969-8354로 기존 구독자님들은 구독이라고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매수하고 매도할 때 문자로 타점 공유를 받고 계신데, 지금 이 영상 처음 보고 계시거나 신성델타테크로 아직 골머리를 앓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제가 신성델타테크 매수해야 될 타이밍에 매수 신호 매수합니다 문자 넣어드릴 거고요. 파는 구간에서는 매도합니다. 타점 공유해 드릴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 힘, 상은 나의 별, 그리고 넌 나의 영감. 난 느긋한 남자.